매직 기법의 하방의 기술 ABC 기법이 있는데 이게 candle이 A, B, C candle도 의미하고 그 의미하는 바가 각각 틀려요. A와 B와 C가. C candle. Candle로 접목하는 거예요. Candle 기법이 별로 없는데 매직 기법에는 이 C 캔들의 저점이 있어. 저점. C 캔들의 저점. C, A, A는 뭐냐면 여기 주이십 이탈하면서 A가 어떤 구간이냐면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 하방을, 방향성을 하방으로 잡는다. 방향성이 뭐예요? 이탈하면서 A는 방향성이에요. 방향성. 방향성. 어디, 어, 무슨 방향? 하방이니까. 이거 기술이 뭐예요? 하방이 기술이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방향은 하방이죠. 하방. 어? 하방, 하방의 방향성을 잡는다. A가. A는 방향성을 나타내는 거예요. 방향성. A는 뭐라고요? A, 자, 외우세요. A는 뭐다? 하방의 방향성. A. 방향성을 잡을 때 뭘 이탈해? 대부분 주이십 이탈을 한다. 방향성. 하방의 기술 ABC 지금 설명해 드리고 있어요. A는 이제 우리는 주봉을 보니까 주입선을 이탈하면서 방향성을 가져간다. 방향성. B는 뭐예요? 자, A는 방향성이라고 했어. 방향성. B는 뭘까요? B. B. B 뭐예요? 이 B는 뭐냐면, 예? B는 사이즈예요. 사이즈. 사이즈. 외워요. 사이즈. B는 사이즈다. 사이즈를 확장한다. 자, 방향성을, A는 방향성을 줬어. 이게 A야. A. 여기 라인. B는 하방 사이즈를 확장하는 거. 이렇게. 확장하는 거. 어, 확장을 최대한 했죠. 여기 보면. 확장을 최대한 한 거. 여기 이게 B예요. 이 라인이 B 라인입니다. B 라인. B 라인. 그러니까 하방 나가면 일단 에이비씨를 알면은 이 하방을 이해할 수 있다니까. 에이비씨를 알면 A 방향성 나오면 어, B가 기다리고 있는 거야. 이 B가 뭐라고요? 사이즈. 하방의 사이즈. 그러니까 이 방향성 나오면 그때 얼른 도망 나와야지. 주입선 이탈하면 이때 투자를 멈추고 도망 나와야지. 여기서 아니야, 다시 올라올 거야. 그러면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물리는 거예요. 거기서 물리면 답이 없어. 한번 봐봐, 에코프로. 지금 물려가지고 대한민국 수많은 투자자들 물려가지고 지금 아마 여기 하방구간에서 다 털리고 있을걸요? C candle. A는 candle이야, candle. A는 candle, C candle. C 구간. 이 구간에는 이제 캔들을 주로 보는 거예요. 캔들. 캔들만 보는 거예요. 캔들만. 근데 아직도 안정이 안 돼 있어. 캔들이. 캔들이 도치성 캔들이 사 주 연속 나오면 그걸, 그게 이제 신호야. 근데 없어. 일, 이, 삼, 사 주 나오다 이탈해버리고, 여기서 일, 이, 삼, 사 나가다가 바닥 찍어버리고, 또 잠깐 반등하다가 없어요. 지금 현재 보면 일, 이, 삼 정도 찍었네. 그러면 다음 주 사 찍고 그 다음 주 이십선 올라타면서 이 하방에 눈물을 머금고 손절한 하방 물량을 잡았던 물량을 한번 수익 실현해야 되잖아. 그러면 얘가 주 이십선 구간을 한번 올라오는 거지. 이제 거의 다 온 거예요, 하방이. 이제 에코프로도 투자할 준비를 해야 돼요.